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안전하게 목숨을 구한 뒤에야 비로소 그곳이 몰타 섬이라는 것을 알았다. 섬 사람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친절을 베풀어 주었다. 비가 내린 뒤라서 날씨가 추웠으므로 그들은 불을 피워서 우리를 맞아주었다. 바울이 나뭇가지를 한 아름 모아다가 불에 넣으니 뜨거운 기운 때문에 독사가 한 마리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에 달라붙었다. 섬 사람들이 그 뱀이 바울의 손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이 사람은 틀림없이 살인자이다. 바다에서는 살아나왔지만 정의의 여신이 그를 그대로 살려두지 않는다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런데 바울은 그 뱀을 불 속에 떨어버리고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다. 섬 사람들은 그가 살이 부어 오르거나 당장 쓰러져 죽으려니 하고 생각하면서 기다렸다. 그런데 오랫동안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런 이상이 생기지 않자 그들은 생각을 바꾸어서 그를 신이라고 하였다. 그 근처에 그 섬의 추장인 보블리오가 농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우리를 그리로 초대해서 사흘 동안 친절하게 대접해 주었다. 마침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병석에 누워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손을 얹어서 낫게 해주었다. 이런 일이 일어나니 그 섬에서 병을 앓고 있는 다른 사람도 찾아와서 고침을 받았다. 그들은 극진한 예로 우리를 대하여 주었고 우리가 떠날 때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배에다가 실어 주었다.
오늘 본문은 바울과 그의 일행이 한 섬에 구조되었다는 것과 바울이 그 섬에서 행한 두 가지 기적을 다룹니다. 바울과 일행이 타고 온 큰 배는 두물머리에서 다 깨졌습니다. 그리고 배를 탔던 모든 사람들은 다행히 구조되어 섬에 상륙했지요. 원주민들은 그들을 환대하여 영접했고 비와 물로 인해 몸이 상할 것을 염려해 불을 피워 주었습니다. 이때 바울은 그 불을 위해 나무 한 묶음을 가져와 불에 넣었습니다. 그러자 그 나무 묶음 안에서 독사가 나와 바울의 손을 물었지요. 구사일생으로 안도하고 있던 사람들은 이 일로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또한 원주민들은 눈앞에서 배가 침몰하고 살아나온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독사에 물려 죽게 된 것을 보며 그 독사에게 물린 사람은 살인자라고 정말 큰 죄를 지었기에 바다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공의가 그를 마침내 심판한 것이라고 수군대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독사에 물린 바울은 자신이 독사에 물린 것에 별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마치 뭐야 이건? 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독사를 불에 떨어버리고 아무 신경도 쓰지 않았으며 어떤 상함도 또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바울이 섬에서 행한 첫째 기적입니다. 둘째 기적은 원주민들과 깊이 관련됩니다. 섬에서 가장 높은 보블리오가 바울 일행을 영접하고 사흘이나 머물게 해줍니다. 그러던 중 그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린 것을 알고 바울은 그의 부친을 찾아가 기도하고 안수하고 낫게 합니다. 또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자들도 바울에게 와서 고침을 받게 되지요. 이 치유 기적을 통해 바울과 그 일행들은 그 섬에서 후한 예로 대접받게 되었고 그곳에서 삼 개월을 잘 머물다가 떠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에게 일어난 두 가지 사건을 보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것은 Jesus이 당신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하신 말씀인데 그 문자적인 성취가 바로 오늘 본문의 바울에게서 일어난 것입니다. Jesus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바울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사 그를 돌보시고 또 그를 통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가이사 앞에 설 수 있게 지키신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Jesus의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또 우리를 통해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요. 오늘 하루 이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Jesus의 복음을 위한 삶에 도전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Jesus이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복음을 위해 사는 여러분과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선교사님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억하고 동역하고 있음을 기억하도록 응원하고 위로해 봅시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